안녕하세요. 뉴페이스 같으신데요?
안녕하세요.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입니다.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어, 아닙니다. MBN골드에서 단기 스윙으로 이런 좀 날렸습니다.
그런데 단기 투자는 좀 위험하지 않나요?
단타로 손실이 많이 나셨나 봐요. 지금부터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단기 스윙이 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한번 달려볼까요?
네, 달려봅시다.
안녕하세요. 달릴까 말까 송다음입니다.
안녕하세요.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은 좀 어제랑 시장이 사뭇 다른 것 같아요. 어, 흐름도 좋고, 그러니까 저희가 어제 이야기했던 두 종목, 미스터블루 그리고 제이콘텐트리에 대해서도 어떻게 좀 대응 전략을 수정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네, 제가 어저께 추천드렸던 뭐 제이콘텐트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미스터블루도 마찬가지고, 오늘 뭐 시장이 상승하면서 뭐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졌던 건 맞는데, 오늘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 현재 지금 오 퍼센트 이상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미스터블루를 차트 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는 사실 중국 소비주 또 코로나십구에서 가장 수혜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오늘 현재 오 점 팔팔 퍼센트가 지금 상승 중이고, 제가 목표가를 팔천육백 원 라인대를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현재 이 부근에서 전일의 고가 라인대 구천 원, 아, 팔천 원 이상을 돌파한다면요, 강력하게 시장에서 수급이 들어올 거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저께 전일 윗꼬리를 좀 달았어요. 윗꼬리를 좀 달았었지만 어저께 거래량이 좀 실렸고 그 부분은 오늘 바로 메꿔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중국 소비주 관련 종목들은 이번 주에 양회 개최에 대해서 날짜가 잡힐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다시 한번 크게 부각되고 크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팔천육백 원 라인대까지는 편안하게 홀딩하고 계시면요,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리겠고요. 현재 다시 신규 매수의 관점에서는 지금 부근에서도 충분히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매수할 수 있다라는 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제이콘텐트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뭐 컨텐츠 사업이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고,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뭐 부부의 세계도 계속해서 지금 시청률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예, 마찬, 아, 마찬가지입니다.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보합권에서 계속해서 지금 혼조세를 보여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컨텐츠 관련 종목들이 추, 예.
아래 있는 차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부분에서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어저께 매수하지 못했다라고 하신 분들은 뭐 지금도 충분히 관심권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도 사만 원 라인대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시면요, 이게 빠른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시장이 변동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지금 관심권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이콘텐트리하고 미스터블루 조금 더 보유해도 괜찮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매일 달릴까 말까 시간에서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이야기를 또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남북 경협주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는데 저희가 지난주에 조비를 매수했었잖아요.
네.
조비 오늘 장중에 십오 퍼센트까지 오르던데요.
맞아요. 오늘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아무도 예, 경협주에 <laughs> 관심이 없을 때 제가 바로 전날에 바로 추천을 드렸어요.
맞아요.
그리고 추천하자마자 그 다음 날도 십이 퍼센트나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지금 일주일도 안 됐고 지금 사 거래일 만에 오늘 목표가 만 팔천 원을 돌파하면서 고점 만 팔천사백 원까지 갔어요. 그래서 조비 같은 경우는 경협주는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자그마한 호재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경협주 전반적으로 폭발적으로 시세가 분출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심이 되는 조비를 제가 말씀드렸고 안정적으로 오늘 목표가를 터치했으니까 제가 잠시 후 다시 한번 경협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제이의 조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살짝 오늘 볼만한 섹터를 예고를 해주셨는데요.
예. 네.
그렇다면 오늘 본격적으로 알아볼 첫 번째 섹터 어떤 섹터인가요?
어, 어저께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었던 테슬라 관련 수혜주 섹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앞에서 시청자가 궁금해 시간에서도 테슬라 이야기를 다뤘던 것 같은데 그만큼 좀 오늘 시장에서 또 뜨거운가 봅니다.
네. 그렇죠.
시장에서 뉴욕 증시가 간밤에 다우지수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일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였는데 나스닥 지수만 빨간불을 켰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게 이제 테슬라 덕분이었을 텐데요.
네.
그러면 한번 여쭤볼게요. 테슬라 관련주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요?
지금은 달려야 됩니다.
아, 테슬라 달려야 된다는 의견을 주셨어요.
네. 네.
오늘 시장에서 테슬라가 뜨거웠었잖아요.
네. 맞아요.
테슬라 뭐 십삼 퍼센트 넘게 오름세를 보였는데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뭐가 있나요?
어, 일단 테슬라가 지금 장중에 어저께 십삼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고요. 시간 외에서는 삼 점 사 퍼센트 이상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테슬라가 급등하면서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다 상승이 나왔어요. 뭐 이차 전지, 뭐 친환경 관련 종목들, 뭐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까지 일제히 반등이 나왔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사야 돼?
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까 봐 표를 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테슬라가 상승했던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요. 이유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제가 구분을 해드릴게요.
네.
첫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긍정적 애널리스트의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테슬라가 중국에서 테슬라 생산과 수요가 강력하게 반등할 태세를 갖췄다라고 하면서 올해 남은 분기 동안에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것이다라는 코멘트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던 이유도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상하이 공장의 추가 확장 가능성이 대두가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중국은 지금 계속해서 보복적 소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가 좀 진정세가 들어갔고 그리고 또 오월 달, 빠르면 오월 달에 중국 양회 통해서 오히려 지금 코로나 종식 선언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칠 분 만에 아파트 이백팔십팔 채가 다 분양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보복적인 소비의 일환으로 테슬라가 계속해서 소비가 증, 증대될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올해 일 분기 국내 판매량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삼십일 퍼센트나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아까 국산차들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지난번에 현대공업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 일 분기에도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판매량이 증가했고 삼월 달만 하더라도 테슬라가 사천 대 이상이 판매가 됐으니까 지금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거의 애플처럼요. 어떻게 하나의 혁명처럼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테슬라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주가에 긍정적인 요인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 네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삼십 퍼센트 차지하는 유럽에서도 안정세. 유럽 또한 마찬가지예요. 유럽의 지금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는데 유럽의 지금 코로나십구 확진자 속도와 사망자 속도가 지금 안정세에 좀 진입했어요. 그래서 관련 모든 이런 긍정적인 모멘텀을 다 봤을 때 테슬라가 십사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고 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관점에서 테슬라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이나 이제 하락이 나왔었는데 최근 저점 대비해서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예, 크게 팔십 퍼센트 이상 이제 급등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직전 저, 어, 육십일 선 라인 때 강하게 돌파하면서 지금 거래량 차트가 안 나왔는데 거래도 최근에 강하게 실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어, 상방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모멘텀도 계속해서 지속돼 있는 상태에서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모델 쓰리에 이어서 에스유브이인 모델 와이까지도 지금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앨런 머스크, 테슬라의 씨이오죠. 그래서 그 공장에서 직접 춤을 췄어요. 그래서 사진으로도 보여드렸는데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현재 부분에서 아주 강력하게 그 어떤 주가보다 빠르게 반등이 나왔다. 예, 이 사진입니다. 그래서 앨런 머스크가 실지, 실제로 상하이 공장에서 기가팩토리죠. 상하이 공장에서 그 자축하면서 모델 쓰리와 모델 와이를 자축하면서 실제로 시켰는데 너무 열심히 쳐가지고 이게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 앨런 머스크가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큰 꿈을 갖고 있고요. 테슬라가 다시 한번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이번에 중국 매출 증가 그리고 또 중국 상하이 공장 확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모멘텀 보고 있고 앞으로 지금 급등이 나왔지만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관점에서 테슬라 수혜주 가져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잠시 제가 화면 밖으로 넘어가서 시청자분들이 좀 놀라셨을 것 같은데 이 김준호 매니저의 열정을 보여자 보니 우리가 조금 잠시 제가 물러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만큼 이제 테슬라의 모멘텀이 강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채널 돌리신 분들은 어, 그래서 테슬라 사라는 걸까?
네. 네.
라고 하실 것 같아요.
네.
그 가운데 그럼 우리가 시장에서 공략할 만한 종목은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 테슬라가 상승하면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반적인 자동차 관련 종목들이 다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뭐 과대낙폭에 나왔던 이차 전지 관련 섹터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친환경 관련 수소차, 전기차 관련 종목 다 반등이 나왔는데 우리가 직접 지금부터 봐야 될 종목은 테슬라에 직접 납품하고 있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기업들을 봐야 테슬라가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관점에서 테슬라 부품 수혜주 한 종목 가져왔습니다.
네. 어떤 종목인가요?
자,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우리산업입니다.
우리산업, 사실 테슬라가 움직이면 우리 산업이 함께 움직여요.
네. 네.
그래서 시장에서 봤을 때 테슬라가 좀 더디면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더뎠거든요.
네.
꽤 오랜 시간 기다려야 이렇게 한 번씩 테슬라가 터져줄 때 함께 상승할 수 있었는데 그런데도 저희가 우리 산업을 공략해도 괜찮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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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 부분에 이제 코로나십구가 막 창궐했을 때의 음. 시점이고요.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글로벌, 그러니까 아직까지 미국에선 잡히지 않고 있지만은 그래도 확진자와 사망자 속도가 글로벌 전반적으로 다 어, 안정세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폭발적인 수요가 증가할 걸로 좀 판단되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산업도 마찬가지고 뭐 센트로모텍 관련 부품 관련 종목들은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사실 우리 산업 말고도 우리 산업 홀딩스라고 있어요.
네.
우리 산업의 지주회사인데 오히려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시총이 좀 낮기 때문에 오히려 이십사 퍼센트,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어, 테슬라의 부품하고 전기차 부품, 친환경차의 부품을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기업은 우리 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산업 같은 경우는 피티씨 히터를 직접 제조하고 있고요. 이게 고마진이에요. 그래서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우리뿐만 아니라 현대 기아차, 또 국내 자동차 업체에도 계속해서 친환경차 수요량이 증가하고 있는데 거기에도 같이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국내 매출도 계속해서 안정적인 추세고요.
네. 오.
테슬라에 직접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안정적인 매출을 기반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네요.
네.
한번 우리 산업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도 함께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우리 산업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현재가가 지금 만 칠천이백오십 원 라인대, 만 칠천삼백오십 원 라인대를 위치해 있는데 목표가는 제가 크게 잡아드리진 않을게요.
네.
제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기 때문에 목표가는 이만 원 라인대를 잡아드리는데 현재 지금 낙폭이 굉장히 컸어요. 이만 칠천 원 라인대 일월 삼십일 코로나가 창궐하게 했던 시점 그 부근에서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테슬라 관련 종목들, 부품 납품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반등이 흐름이 좋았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창궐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고점 대비해서 바닥이 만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가까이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테슬라 반등에도 불구하고 우리 산업 홀딩스에 비해서 우리 산업의 반등은 좀 비교적 예, 강하지 못했고 오늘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왔고 지금 십삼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는데 오히려 안정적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크게 잡지 않고요. 이만 원 라인대 한 십오 퍼센트, 십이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라인대를 잡고 대응하시고 손절가도요. 짧게 오늘의 저점 라인대를 잡고요. 오만 만 오천칠백 원 라인대를 잡고 대응하시면 오히려 안정적으로 테슬라가 급등 나와도 편안하게 수익을 챙기고 또 그리고 테슬라뿐만 아니라 우리 국내 자동차 현대 기아차에도 계속해서 납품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매출 성장이 도모된다라는 관점에서 우리 산업을 가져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산업 목표가 이만 원, 손절가는 만 오천칠백 원으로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살펴본 섹터는 테슬라 수혜주였고요. 우리산업 꼽아주셨습니다.
네.
두 번째로 볼 섹터는 앞에서 살짝 예고를 해주셨는데 어떤 섹터인가요?
네. 아까 제가 저, 저도 모르게 예고를 해버렸는데요.
네.
바로 두 번째 소개할 섹터는 다시 남북 경협주입니다.
지난주에도 한번 들여다봤던 남북 경협주인데 오늘 시장이 좀 뜨겁습니다.
네. 네.
이 뜨거운 와중에도 우리가 올라타도 되는 건지 달려야 할까요?
네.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요?
지금도 달려야 됩니다. 네, <laughs> 맞아요.
이번 주에 또 달리나요? <laughs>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왔는데 제가 왜 또 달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경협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 체크 포인트를 다시 한번 짚어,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경협주 같은 경우도 아까도 마찬가지처럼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요.
음.
악재에는 굉장히 둔감해졌고요.
네.
호재에는 굉장히 민감해졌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정부에서 북한 코로나십구 여파로 김일성 생일 행사도 축소한 듯이라고 발표를 했어요. 북한에서 가장 큰 행사는 김일성 생일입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십구 여파로 생일을 행사를 축소했다라는 거는 어, 가뜩이나 대북 제재로 인해 가지고 경제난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서 코로나십구의 여파도 분명히 받고 있다는 겁니다. 뭐 북한에서 공식 발표하기에는 확진자가 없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사실상 확진자가 없을 리가 없고요. 중국과 같이 인접국가이기 때문에 없을, 없을 리가 없는데 지금 코로나십구의 여파를 받고 있다는 관점에서 경협주 인도적 지원 계속해서 증가되고 있습니다.
네.
인도에서도 이백 달러 정도의 인도적 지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폼페이오 장관도 인도적 지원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고 미, 오늘 미국 상원, 하원에서 대북 인도 지원을 신속화 법안을 상정했다고 하면서 오늘 관련 종목들이 크게 급등이 나왔어요. 뭐 철도주, 그리고 개성공단 관련주, 금강산 관련 종목들, 그리고 또 인도적 지원 비료 관련 종목들도 일제히 다 반등이 나왔고요. 아주 자그마한 호재라고 말씀드렸는데 지난번에 국내 단체에서, 민간 단체에서 일억 정도의 손소독제만 보냈다고 하더라도 관련 종목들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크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경협주들이 과대낙폭이 워낙에 크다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웬만한 종목들, 마나티 같은 경우는 뭐 십분의 일 토막 가까이 지금 조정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아주 자그마한 호재에도 크게 반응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웬만한 악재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만 미사일을 네 발을 발사했는데도 불구하고 안정적으로 지금 종목들이 움직이, 변동이 크지 않고요. 오히려 자그마한 호재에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 네 번째로는 북한이 최근에 대미 협상국 신설을 하면서요. 북미 대화에 대한 의지를 지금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랑, 북한이랑 대화하지 않겠다라고 밝혔는데 오히려 지금 대미 협상국을 신설했다는 거는 북미 대화의 여지를 남겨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남북경협주에 대한 체크 포인트까지 좀 짚어주셨는데요.
네.
오늘 시작에서 말씀하셨다시피 관련 종목들 아나티도 뭐 십칠 퍼센트 급등세가 나오고 있고 앞서서 이야기해 주셨던 조비도 장중에 십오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오늘 장에서 공략할 종목은 어떤 종목이 될까요?
네. 네. 어, 오늘 장에 공략할 종목은요. 제이의 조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같은 비료 관련 종목인 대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유에 대한 모멘텀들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어, 일단 대유 같은 경우는 경농이랑 사실 이게 실적으로 가, 간다기보다는요.
네.
북한에 대한 모멘텀과 경협사업에 대한 모멘텀과 기대감으로 인해서 경협주들은 반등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실적 또한 약간 일 분기 줄어들긴 했지만요. 탄탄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친환경 비료 농약 생산 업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경농과 조비와 대유는 번갈아 가면서 대장을 앞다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유를 가져왔고요. 이번에 조비는 목표가를 터치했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대안주로 대유를 가져왔습니다. 가격 설정해드릴게요.
네.
대유 같은 경우는 현재가가 지금 만 사천 원 라인대를 위치하고 있는데 목표가도 이번에도 짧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전고점 라인대를 위치하고 있는데요. 직전 고점 라인대를 돌파를 했을 때 시장에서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거라 판단이 되고요. 한 번에 더 인도적 지원이 다시 한번 나왔을 때 충분히 만 오천오백 원 라인대까지 목표가 달성할 거로 보여집니다. 바로 직전 고점대 라인대를 목표가를 설정해 드렸고요. 그리고 손저가 라인대도 만 이천오백 원 라인대로 짧게 잡고 대응하시면 오히려 안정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대유, 경협주들 충분히 수익을 안정적으로 챙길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주신 종목은 대유였습니다. 단순하게 남북경협 테마만 있는 게 아니라요. 실적도 뒷받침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대유 그리고 앞서서 살펴본 우리산업까지 한번 내일장에서 목표가 터치할 수 있을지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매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에 이렇게 또 찾아뵈면서 내일도 좋은 종목들 알려주실 거고요.
네.
그리고 또 매니저님 이후에 만날 수 있는 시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카톡을 통해 가지고요. 샵 이공삼사를 누르면 매일매일 시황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어, 테슬라 관련해서 시황, 시황 자세하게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또 장마감 방송 매일 네 시를 통, 네 시에 통해 가지고 강력한 종목과 그리고 시장 전략 매일매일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요, 내일 또 알찬 종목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달릴까?
말까?